어? 철골렘을 공중에 소환한다고요? 과연 뭐가 나올지 나와라.
한평생이 지난 후.
안녕하세요. 마크 꿀잼 짤방 왔습니다. 가까운 전화? 마크에서 전화를 했다고요? 엄마다. 여보세요? 예. 어야, 잠깐, 잠깐. <laughs> 아, 전화 받다가 <laughs> 티엔티 터져가지고 서버, <laughs> 서버 닫은 거야? 어떻게 됐을까? 그들의 운명은. <laughs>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. 오늘 야생이나 해야겠다. 다이아.
안녕하시오.
<laughs> 야, 뭐야. 스켈레톤, 거미, 좀비 다 있었거든요? <laughs> 황급히 도망. <laughs> 야, 쫓아오는 거 아니야? creeper도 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어떻게 저기 다 있냐? 뭐 가족이야 뭐야? 안 돼! <laughs> 어, 살았다. 어, <laughs> 어, 끔찍했어. 바다가 멀어서 나만의 것을 만들기로. 와우, 아예 그냥 여기다가 야생을 만들었구나. <laughs> 이거는 피라미드인가요? 그리고 네더. 이거는 그건 엔더 드래곤. <laughs> 나만의 작은 야생. 여기 엔더 드래곤은 앵무새 놓으면 되겠다. 내 골렘과 나는 친절한 고개를 끄덕였다. 골렘아, 요즘에 너가 많이 게을러졌다는 얘기가 있어. 잘 돌봐야지. 진실의 방으로 한번 갈래? 응? 갈래? 갈래? 오! <laughs> 내 trident 기술이 최고조에 달했다. 레전드 쇼 갑니다. 삼지창 던져가지고 creeper 하늘에서. 와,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국가대표인 줄 알았다. 잘 봤냐 돼지야. 내 친구 중 한 명이 네더에서 그의 물건을 잃어버렸고 이 친절한 친구는 그 물건이 사라진 것을 막았습니다. <laughs> 야, 뭐야, 다이아 투고 네더 가보 <laughs> 이런 거. 야, 이제 친구 거니까 돌려줘. <laughs> 나는 이번 긴 주말에 매우 바빴다. 와, 항구처럼 레전드 만들었습니다. 여기 배 들어오는 거지. 와우. 인스턴트 전송 creeper? 오늘따라 다이아가 많이 없네. creeper만 있어. 저 친구 뭐야? 아, 피해가자. 어, 뭐야, 뭐야? 어? 이거 뭐야? 순간이동 creeper인가요? 어, 어떻게 된 거야? 뭐야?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그 빌어먹을 상자는 어디에? 바다의 심장 찾으려고 <laughs> 아예 그냥 박살을 내놨네. 근데 없어. 시체가 걷는다고요? 어, 죽었는데 걸어? 와! <laughs> 야, 뭐야? 다이아 갑옷까지? 와! <laughs> 야, 어떻게 된 거야? 뭐야, 소름 돋는다. 헉, 벌까지? 오, 오, 새로운 세계를 위한 시간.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. 오케이, 저 나무 캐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다고 하거든요. 자, 도끼는 국룰이지. 자, 만들자. 오케이, 제작대. 제작대 만들고, 자, 나무 막대기 만들고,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도끼? 오케이, 곡괭이 나이스. 자, 그 다음에, 어? 저기 왜 반짝반짝 빛나냐? 뭐 있냐? 오, 아, 이거 그 해외에서 막 낚시할 때 쓰는 <laughs> 영상인데. 나는 바이브크래프트에 지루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? 어? 오, 야, 그리고 밑에 왜 이래? 야, 쟤 누구야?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뭐야? 그는 항상 지켜보고. 아, 지도가 샌즈구나. 우와, <laughs> 이거 그린 거예요? 크리퍼의 코드를 수정했습니다. 너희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. 역대급 creeper 나오겠구만. 오, 어? 어, 아닌데? 뭐지? 자, 어떤 반전이 있을지 빨리 눈치 까주세요. 다시 한번 발사했는데 뭐야? <laughs> 오, 깜짝 놀랐네. 뭐야 이거? <laughs> 우와, 작사. 야야, 한 번 더, 한 번 더. 우와. <laughs> 야, 선물 상자네. 나이스. 나와라, 선물아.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선물이야. 오, 꽝도 있네요. 그냥 터지는 건 꽝이고. 와, 산산조각 났어. 철골렘을 공중에 소환하면 어떨까요? 어? 철골렘을 공중에 소환한다고요? 과연 뭐가 나올지. 나와라. 야! 어? <laughs> 비행기야. <laughs> 철골렘 비행기. 과연 그의 운명은? 뭐야, 없어졌어. 나는 마인크래프트에서 오리를 만들려고 했는데 마크에서 어? 오리들이 날개가 있어요. 날고 싶어. <laughs> 오리는 원래 날 수가 있나요? 없나요? <laughs> 오리 못 날지. 채우기 명령을 엉망으로 만들고 서리워커가 용암에서 작동. 용암에서 무엇이 작동이 되었을지. 어? 다이아랑 뭐 이런 거 넣었습니다. 어떻게 됐을까요? 자, 과연 그의 운명은 바로 스타트 갑니다. 뭐야? 오오오오 뭐야? 자, 꺼냈더니 와우, 잠깐만, 용암을 걸을 수 있는, 응? 그런 게 있어? 자, 갑니다. <laughs> 과연 용암을 걸을 수 있을지. 자, 신었더니 뭐야? 어? 오, <laughs> 와, 레전드 능력이네. 가지고 싶다. 스트라이커가 됐어요. 스트라이크지. <laughs> 와, <laughs> 대박이다. 오. 그러고 순간 친구야 빨리 가자. 같이 좀 가자 하니까 어, 안돼. 언더테일이 왜 나와? 형이 왜 나와? 고통. <laughs> 친구가 어떻게 된 거야? 지옥에서 왜 물이 나와? <laughs> 천국의 문 아닌가 이거? <laughs> 그는 왜 울고 있을까요? 음? <laughs> 뭐야 얘, 재밌어 보인다. 나도 타고 싶어. 음? 스티브랑 엔더맨이랑 붙었습니다. 누가 이길지 빨리 골라주세요. 자, 온다 온다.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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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금. 어떻게 될지 스티브. 어? 아이고, 야야야야, 안돼. 스티브가 진 거 같은데? 어, 뭐야, 엔더맨도 죽었어요.
뭐야? <laughs> Bedrock 버전만 가능한 버그라고 하는데요. 고기를 구워버려? 오케이. 자, 지금 구웠습니다. 근데 뭐야 이거? 어? 야, 화살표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? 자, 근데 엥? 빠꾸? <laughs> 돌아왔다가 어? 다시? 어? <laughs> 뭐야 이거? 어, 신기하다. 삼 차원을 통해 피그맨과 싸워야 했던 사람. 삼 차원 전쟁 무엇일지 들어갑니다. 어? 야, 피그맨 나왔다. 어떡해. 어, 다시 들어간다. 피그맨 또 오는데? 어? <laughs> 야, 어디 갔어? 피그맨 들어갔나 설마? 어떡하지? 어? 오, 야야야, 안 돼! 야, <laughs> 피그맨이 엔더로 갔어요. 잠깐만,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? 오케이, 자, 피그맨 잡으러 엔더로 왔다. 야, 두 명이 남았구나. 어떡해. <laughs> 와, 여기서 죽는 피그맨 처음 보네. 나는 징징이의 집을 지었다. 징징아. <laughs> 진짜 똑같죠? 골렘이 들어가고 전리품이 나온다. 골렘아 안녕. 오! 와, 철 쏟아져 나오고 다시 들어가고. 와, 뭐야 이거? 야, 대박 농장 아니야 이거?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와우, 철이 마구마구 쌓여요. 와, 꽃도 떨어지잖아. 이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여운 스크린샷. 벌 커플인가? 꽃 하나를 두고 <laughs> 데이트 중? 내 하드코어 세계에서 한 번에 두 개의 위더와 싸웠어. 와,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랑 싸울 수가 있나요? 하나. <laughs> 자, 위더 두 명 나왔고요. 발사! <laughs> 뭐냐? 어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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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떡하냐 어떡하냐. 오. <laughs> 야, 서로 싸우는 건 아니지. 오케이. 자, 지금 날라오고 있거든요. 오, 우와. <laughs> 야, 위더 바로 밑에서 싸운다고? 오. <laughs> 야, 잘 싸운다. 체력 쫙쫙 깎이는데요? 나머지에 계속 때리고 있는 거 맞아? 지형 다 박살났구나. 와, 황금사과 먹고 버티면서 때려주자고. 좀만 더 내려와라. 칼로 그냥 간다. 야, 왔다 왔다. 칼로. 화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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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자. 야, 근데 나머지 한 명은 어디냐? <laughs> 도망갔냐? 아, 죽어버렸어요. 자, 이거 두 명 동시에 잡으면은 어떻게 될까요? 뭐냐? 어? 어, 뭐야, 끝이야? 아, <laughs> 어, 네더스타나 얻었다. 무작위로 생물 공개를 무지개색으로. 무지개로 변신! 오, 멋있다, 멋있다. 오, <laughs> 와, 대박이다. 가까이 가면은 그냥 변하는 거예요. 와. <laughs> 오, 알록달록 오지네. 오케이. <laughs> 와우, 대박이다. 물도 변하나? 물은 안 변하는 것 같은데. 와, 진짜 멋있네요. 오, 와, 진짜 갖고 싶다. 자, 마지막 맨 위에서 봤더니, 와, 오, 멋있어요. 짜잔. 오, 네더를 파헤칠 수 있는 데이터팩을 만들었다. 네더를 어떻게 파헤쳐? 뭐야, 밑에 뭐 있어요? 어? 야, 설마 네더야 여기? 오, 와, 네더와 야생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야? 다시 올라가면? 오, 야, 이거 그 만화 이누야샤에 보면은 우물 안에 들어가면 다른 세계로 연결되거든요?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네더 도착. 어, 한 번 오면 못 돌아가냐? <laughs> 어떡하냐? 어, 두 번째 애니메이션 시도. 오, 뒤에, 어, 엔더맨 스티브야, 빨리 정신 차려. 어? 어, <laughs> 갖고 사라졌네. 팬 애니메이션. 짜짜짜짜짜라짜짜짜. 어, 귀여워. 뭐야? <laughs> 와, 벌이다. 너무 귀여워. 자, 꿀을 열심히 모으고 있고요. 집에다가 갖다 놨고. 와우. 스티브는 뭐하고 있어? 오, 자, 지금 뭐야, 얘 스켈레톤 왜 그래? 어? 자, 주민아. 오, <laughs> 주민아, 어디가 어디가? 어? 좀비랑 골렘이랑 싸우고. Yes. 와, 진짜 뭔가 평화로운 그런 마인크래프트인 것 같습니다. 미니 엔드를 만들었다. 헐. <laughs> 야, 꽃이 여기 있네. <laughs> 얘가 엔더 드래곤이야?